지금 저는 서종 문호리 연수원의 입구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필지의 모양은 북한강을 길게 바라보는 모양이에요. 위치는 잠실역에서 삼십오 킬로미터로 차량 사십 분 거리, 접근성이 진짜 편리한 문호리고요. 서종 면사무소에서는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라서 문호리 생활권을 차량 삼 분 내로 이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물은 총 세 개 동으로 이백삼십육 평이거든요. 이천육 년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토지는 이천백팔십이 평이에요. 제곱미터로는 칠천이백십오 제곱미터고요. 강조망이 나오는 문호리에 이천 평이 넘는 연수원은 진짜 귀한 매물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방향서 좌측은 기숙사동으로 사십육 평 정도 되고요. 방은 다섯 개 있어요. 용적률의 여유가 충분하기 때문에 증축할 수 있게끔 슬라브 지붕으로 해놓으셨어요. 우측에는 강의실동이 있고요. 구십 평 면적에 일 층에는 대강당, 이 층은 숙소 세 개가 있어요.
지금 저는, 어, 기숙사동 앞에 있는 정원을 밟고 있고요. 북한강을 길게 넓게 볼 수 있는 주택이고 현재는 연수원으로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조경은 과하지 않게 절제되고 깔끔한 상태예요. 여기가 제일 끝에 있는 메인 건물 별관 주택이고요. 별관 주택동이 면적이 구십구 평이고 잠시 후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 자재를 그 시기 최고급 자재로만 투자해서 럭셔리하게 지으셨어요. 북한강을 바로 바라보는 문호리에 토지 이천백팔십 평 그리고 건물도 이백삼십 평이 넘고요. 실사용 용도는 연수원으로 이용 중인 주택을 이렇게 쭉 보여드렸어요. 강조망 넓게 펼쳐지고요. 전망이 정말 좋아요. 주택 내부는 편안하게 감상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